이게 나오죠. 주택 여과 현상이 원활하게 작동한다면 주택시장에서 긍정적 현상, 부정적 현상, 긍정적, 긍정적, 좋은 현상이 나타난다. 주택의 질적 수준이 높아지고 주택의 공급이 증가하고 이렇게 나온다. 주택의 질적 수준이 개선된다. 신축을 통한 공급이 증가한다. 요게 31회 때 시험 문제였단 말이에요. 주택 하향여과 현상이 발생을 하면, 그럼 하향여과 현상이 발생했단 말은 고가주택이 노후화돼서 공가가 발생하면 거기에 저소득자가 들어갔다는 소리거든. 그럼 하향여과 현상이 발생하면 저가주택의 공급은 증가하는가 감소하는가? 증가. 요걸 감소라고 했단 말이에요. 감소. 틀렸습니다. 감소라고 하면, 그럼 여기 보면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주택 여과 현상이 원활하게 작동한다면 긍정적인 현상이 발생한다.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오늘 주택정책, 조세정책 이런 거 배울 때 이런 일이 있으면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세금이 부과되면 경제적 효과는 긍정적, 부정적, 부정적. 임대료 규제는 긍정적, 부정적, 부정적. 임대료 보조는요, 긍정적. 이렇게 하면 돼. 이걸 어떻게 쏙쏙들이 외우고 있겠습니까? 이거 다 외우면 공법은 언제 외울 거냐?